반갑습니다. <laughs> 아, 오늘은 제가 소미긴 동기를 이야기하겠습니다. 제가 그 축사를 짓는 건축업을 하다가 뭐 옆에 건축을 하다 땅이 나와서 그걸 사가지고 축사를 지었습니다. 그런데 해필 그때가 그 아이엠에프가 와가지고 소 파동이 왔습니다. 송아지 한 마리 삼십만 원, 뭐 오십만 원 이래 할 적에 제가 소를 먹였거든요. 그, 그 당시에 소를 먹일 적에는 소를 먹이고 그 소가 나갈 때 되니까 소 한 마리가 육백만 원씩 합니다. 송아지 오십만 원씩 사이가. 그, 그때가 이제 아이엠에프 파동. 그때부터 소를 저는 뭐 대량으로 먹이는 게 아니고 그냥 뭐 하여튼 <laughs> 적당하게 먹이고 적당하게 노는 걸 그런 걸 좋아해 가지고 그래서 뭐 또 산소 이어가 그거 팔고 이래 잘 쓰고 놀았습니다. <laughs> 그러다가 또 언제 파동이 왔는가 하면 저 이명박 정부 때 또 그때 금융위기가 왔습니다. 그 당시에. 그때 소 한 마리가 이미도 한 마리 백만 원, 새끼도 한 마리 백만 원. 그 당시에 이백만 원 같으면 소 두 마리 샀습니다. 그래서 그때 또 제가 소를 좀 이었습니다. 이어가지고 <laughs> 그 그래가 뭐 이미도 백만 원, 새끼도 백만 원 그때 또 좀 이어가지고 또 잘 썼습니다. 잘 쓰고 그래가 뭐 제가 좀 아파가지고 병원도 가고 이래가지고 뭐 굳이 그 소도 저 뭡니까 뭐 병이 어 전염병이 와가지고 그 살처분을 다 했습니다. 다 하고 그리고 한 사 년을 놀았네요. 사 년을 놀다가 그래 이십삼 년도 또 파동이 왔습니다. 이십삼 년도에. 그때 소 한 마리가 또 뭐, 뭐 좋은 거는 좀 비쌌지만은 이미 백만 원, 새끼 백만 원 했습니다. 그래가 그때 또 소, 제가 소를 사였어요.
그래가지고 사이어가 지금 이 년을 키우고 있는데, 그 저는 뭐 하나의 그 장점이 사이클로 잘 탄다. 호경기, 불경기. 그 그거는 제가 좀 자신이 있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살찌개 넣어가지고 비살찌개 팔아먹고 놀고 그랬는데, 지금 자 마지막 기회가 와가지고 그 이미도 백만 원, 새끼는 백칠십오만 원씩 이랬습니다. 그래서 그때만 해도 샀고, 또 그러고 대기 산 거는 이미도 백만 원, 새끼 작은 거, 그러니까 한 일 개월 됐는 새끼 딸려 있는 거 이백만 원씩 주고 산 것도 있고, 또 새끼 한 마리 칠십만 원 주고 산 것도 있고, 두 마리. 그래서 지금 그 소들이 전부 중소가 다 됐습니다. 그죠? 그래서 그 소를 잘 먹이는 방법은 사이클로 잘 타도 또 버릴 수가 있다. 그러니까 저는 운 좋게 사이클로 세 번 다 탔습니다. <laughs> 완전 뭐 운이 있다 해야 될까? 그래서 지금 소를 먹이고 있는데, 이제 앞으로는 그런 경기가 없지 싶습니다. <laughs> 이제부터 열심히 좀 먹여야지, 그죠? 그리고 소는 다 그 호경기, 불경기 사이클이 있습니다. 모든 것이 다 그래. 시장 원리에서는 그 리듬을 잘 타는 것도 돈을 버는 겁니다. 그죠? 감사합니다. 영상 잘 보셨다면 구독 콕 눌러주세요.